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오늘은 벌써 이제 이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장로님도 기억, 기도하셨습니다만 이제 곳곳에서 이제 봄 기운이 조금 그래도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이게 무슨 소리죠? 네, 혹시 핸드폰 켜놓고 계신 분 계시면 다 묵음이나 네, 그런 것들로 바꿔놓으십시오. 옐로우 카드입니다. 네. 두 번째는 아시죠? 네. <laughs> 농담이고요. 우리가 지난 두 달 동안 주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말씀하셨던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일월은 온유, 이월은 겸손에 대해서 주를 배우십시다 하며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두 달 동안을 지내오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월 한 달 동안은 이제 겸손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겸손은 이제 두 가지라는 말씀드렸죠. 하나는 하나님께 겸손한 것이고 두 번째는 신앙인으로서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해야 합니다. 이런 말씀 드렸던 것 아마 다 기억하시리라 생각하고요. 여기서 특별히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어, 잠깐 제가 자꾸 여러분들이 예배 중에 말씀하고 그러니까 제가 헷갈려서 <laughs> 예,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가 권리라고 생각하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고 상대방을 섬기려 하는 것, 예, 그게 이제 겸손이다. 뭐 이제 이런 말씀을 예, 우리가 함께 예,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겸손에 대한 말씀의 이제 마지막으로서 이제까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던 이 겸손에 대한 신앙적이고도 성경적인 아주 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아주 좀, 좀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좀 근원적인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면서 좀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어, 이 내용은 저나 여러분들에게 어쩌면 조금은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다, 좀 낯선 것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이 부분까지 저는 가 닿아야 되지 않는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좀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은혜를 좀 받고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젊은 여자 가수 한 분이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장면을 본 일이 있습니다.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노래를 자기만의 스타일로 바꿔서 노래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마음 한쪽이 벅차오르기도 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마음이 아주 이렇게 저며오기도 하는 그런 감동을 받았고요. 조금 비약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노래를 듣는 짧은 시간 동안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그런 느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감동을 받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도대체 제가 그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았는데, 그건 틀림없는데 제가 감동을 받은 게 도대체 뭘까? 감동을 받았다는 게 도대체 뭘까? 이런 생각을 계속 곱씹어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자리에 앉아서 답을 찾을 때까지 고민을 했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제 문득 문득 길을 걸을 때나 또는 뭔가를 하다가도 아, 내가 그 감동을 받았다는 게 도대체 그걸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한 곡 들으면서 그 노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비록 그것이 어떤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어떤 세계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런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아주 새롭고 아름다운 세계로 그 노래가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노래 한 곡이 어떤 절대적이고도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새롭고 아름다운 세계로 우리를 잠시 잠깐 동안 이끌어주는, 이끌어주는구나, 이끌어준 것이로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 노래가, 그 노래가 잠깐 동안이지만, 잠깐 동안이지만 우리가 평소에 경험해보고 싶지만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앞서 말씀드린 아름답고 새로운 세계로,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표현해주고 나타내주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나니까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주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었고, 우리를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절대적이고도 영원한 세계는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느껴보지 못했던 어떤 새롭고도 아름다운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주는, 또 그것을 보여주고 드러내주는, 아, 그런 것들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그림이 그랬고요. 사진 한 컷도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으십니까? 사진 한 장을 딱 보았는데 아주 감동을 받는 그런 때가 있잖아요. 또는 시 한 편이 그렇고요. 영화 한 편이 그렇고요. 소설 한 편이 그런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그 아름답고도 새로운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 주, 주기도 하고요. 또 그런 세계를 우리에게 잠깐 잠깐 보여주고 나타내주고 드러내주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생각을 지난 한 주간 내내 한 겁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제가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빠뜨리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참 은혜였는데요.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노래 한 곡, 시 한 편, 소설 한 편, 영화 한 편, 그림 하나, 한 폭, 그것들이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지만, 아, 사람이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는 것이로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무엇이었느냐면, 아까 우리 인사 나누었죠. 우리 옥정민 반주자. <laughs> 우리 옥정민 반주자가 그 제가 양해를 구하지 않고 그냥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예배 전에 똑똑똑 하면서 제 방에 오셨어요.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께는 다 드릴 수 없으니까 저와 우리 성가대원 분들께 아마 이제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집에서 준비하신 쿠키를 목사님 고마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하면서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옥정민 반주자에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뭐 그 쿠키 하나가 뭐 그렇게 대단한 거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그걸 제가 받는 마음이 아, 참, 참 마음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 옥정민 반주자님, 어, 좋은 피아니스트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연주자 되실 줄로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이 될 때 좋은 피아니스트도 되는 것이고, 좋은 사람이 될 때 좋은 시인도 되는 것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우리 옥정민 반주자가 아, 참 나이는 뭐 저보다 훨씬 아래이시기는 하지만 참 좋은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제가 나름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혹시 누군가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저를 통해서 감동을 받은 일이 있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척 저 제가 있는 방에서 혼자 있으면서 무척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나 또 한번 용기를 내보고 희망을 가져보는 것은 저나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신다면, 우리가 비록 제가 늘 말씀드리듯 뭐 대단한 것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아니라 할지라도 서로에게 얼마나 더 좋은 삶을 또 풍성한 삶을 선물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힘 닿는 대로, 기회가 되는 대로 서로에게, 그렇다고 뭐 억지로 뭘 하자는 말씀은 아니지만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서로에게 좋은 감동을 안겨주고 서로에게 지금보다 더 풍성한, 더 풍요로운 삶을 서로에게 도전해주고 자극해주고 선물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그런 의미에서 지난 한 주간 동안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언론 보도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제가 고민해 왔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이 내용을 누군가가 그대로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봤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을 제가 잠깐 가져왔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예, 이거는 제가 언론 보도에서 본 내용입니다. 화가 가운데 도윤희라는 화가가 있으시더군요. 저는 이분을 몰랐습니다. 근데 이분이 기자와 대화를 나누다가 저는 그림이라는 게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가니까요. 이렇게 말씀하는 걸 읽고 제가 깜짝 놀랐다는 말씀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림은 우리를 어딘가로 보내주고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열어 우리의 정신세계를 확장해 주는 것, 그것이 회화, 그림이라는 얘기잖아요. 회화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좀 전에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감동을 받는다는 게 뭐라고요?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계로 잠깐 동안 다녀오는 것, 그것을 맛보고 경험하는 것, 그게 감동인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저는 노래를 듣고 그런 감동을 느꼈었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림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림을 그리는 화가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읽고, 야, 뭐 그렇다고 제가 이 화가와 똑같다는 것은 아니지만, 아, 생각이 굉장히 비슷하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언론 보도를 통해서 또 하나 아주 비슷한 보도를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장석주 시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시인 대단한 시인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한 이야기 가운데 이런 대목이 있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은유. 은유가 뭐죠? 쉽게 얘기하면 비유입니다. 비유. 시인은 어떤 본질을 어떤 것에 비유해서 우리에게 풀어주는 분들이잖아요. 은유는 우주를 한 줄로 압축하는 시의 비장의 무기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 표현 자체도 아주 시적이죠. 어떤 본질의 세계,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를 시 한 줄로, 한 줄로 딱 표현해내는 것, 그것이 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껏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시든 소설이든 영화든 그림이든 음악이든 노래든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어떤 절대적이고 영원한 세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아주 새롭고 어떤 아름다운 세계를 우리, 우리로 하여금 잠깐 동안 맛보고 경험하도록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주 재밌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뭐 그림을 그리는 화가이든 사진을 찍는 사진 작가이든 시인이든 소설가이든 영화 감독이든 누구이든지 간에 예술을 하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이 예술을 하는 분들이 그가 하는 일이 순수 예술이든 대중예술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예술가는 비록 그분들이 우리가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제사장이나 사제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이 예술을 하는 분들은 아주 제사장이나 사제들이 하는 역할과 아주 비슷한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일 수도 있겠다. 왜요? 미처 경험해보지 못했, 못했던 그 아름답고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잠깐 동안 맛볼 수 있도록 뭔가를 던져주고 있으니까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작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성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사람은요, 우리 사람은 이제껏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새롭고 아름다운 세계, 그것을 뛰어넘는, 그것을 뛰어넘는 아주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제가, 제가 늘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어떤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세계. 그걸 우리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런 세계가 있다면 그 세계가 뭐라고 우리는 고백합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분이세요. 그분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즉 절대적이고도 영원한 세계와 본래부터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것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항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그 세계와 그 하나님 나라와 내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맞다면 연결이 되어 있는 통로가 뭘까요? 통로가 있어야 연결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통로가 없이 연결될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 통로가 도대체 뭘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통로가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실까요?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봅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뭐죠? 살아있는 사람은 뭘 하는 겁니까? 호흡을 합니다. 죽은 사람은 뭘 못해요? 호흡을 못합니다. 그 얘기는 뭐 이 말씀도 사실 더 길게 드리고 싶지만 짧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어쩌면 우리가 죽어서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세계로 가게 되면 거기에서는 호흡이라는 게 필요치가 않다는 뜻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사 절의 말씀을 놓고 보면 살아있는 사람은 호흡을 하는 것이고 죽어서 돌아간, 하나님 나라로 돌아간 분들은 호흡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성도 여러분, 이 호흡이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세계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니, 그 질문 이전에 그렇다면 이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의 말씀을 놓고 보면 제가 좀 전에 드렸던 질문, 즉 우리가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세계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통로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통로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라는 말씀입니까? 그 통로가 바로 지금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뭐예요? 호흡입니다. 호흡이에요. 그럼 왜 그게 연결이 되는 통로가 되는 걸까요? 호흡을 주신 분이 누구시기 때문입니까? 호흡을 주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기에 그 호흡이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다스리시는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세계인 하나님 나라와 우리를 연결해주는 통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창세기 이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우리 사람을 빚어놓으시고 코에 뭘 불어넣으셨다고 했습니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자 우리가 무엇이 됐다고 했습니까? 생령이 됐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신 그 사람의 코끝에 불어넣어 주신 생기, 그 생기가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무엇인 겁니까? 호흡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호흡인 것입니다. 이 호흡을 제가 조금만 더 참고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히브리 말로 루아흐라는 말입니다. 한번 여러분 어려우시겠지만 따라해 보실까요? 루아흐. 좀 따라하기 어렵죠? 저도 어렵습니다. 루아흐라는 말이에요. 여기 한번 보시면 나옵니다. 이게 원래 무슨 뜻이냐면 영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재밌고도 놀라운 사실은 신약 성경으로 가면 이 호흡이라는 말이 무슨 말로 바뀌느냐면 푸뉴마라는 말로 바뀝니다. 근데 그 뜻이 뭐라고요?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흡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이야기는 바꿔 말하면 태초부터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그 순간부터 우리 안에 뭘 집어넣어 주셨다는 뜻이 되는 겁니까? 성령을 집어넣어 주셨다는 뜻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흙으로 빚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됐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성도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이해하고 믿고 이 한 주간을 그렇게 살아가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 여러분들과 말씀을 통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좀 전에 호흡이라는 것이 우리 사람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통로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호흡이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것이라고 하는, 연결해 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그 뜻이 도대체 뭐냐 하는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껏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말씀을 이제껏 예배 시간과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서 나눠오면서 이런 말씀 드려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사람은 언제 하나님을 만나고 어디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까? 언제 하나님을 만납니까? 어디서 하나님을 만나나요? 이렇게 여쭤보면 대개의 분들이 예배 시간에요, 교회에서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예배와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곳일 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하나님을 만나고 어디서 하나님을 만납니까? 제가 늘 우리 그렇게 말씀을 나눠왔잖아요. 언제? 바로 지금입니다. 어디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댁에 계실 때에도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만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게 아멘 소리가 좀 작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지금 뭔가 <laughs> 그러시죠? 예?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이 말씀이 성경적으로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을 거예요. 아니요, 맞습니다. 저는 맞다고 확신합니다. 혹시 이렇게 말씀 안 하시는 분들도, 그런 목사님들도 계실 수는 있겠으나 저는 제가 드리는 말씀이 성경적으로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의미의 상당수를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께 한번 여쭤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확인해 볼까요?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겁니까? 여기에서, 이곳에서, 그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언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지금 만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 계실 때도, 가정에 계실 때도, 교회에서는 물론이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우리가 내가 지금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고 지금 이곳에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길이 뭐가 있습니까? 그게 뭐죠? 오늘 그것을 나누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곳에 머물러 있어를 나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길 딱 하나입니다. 그게 뭐죠? 그게 호흡입니다. 그게 호흡이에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믿을 때, 지난 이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무슨 주제로 말씀을 나눠왔죠? 지난 이월 한 달 동안 겸손. 이 사실을 이해하고 깨닫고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될 수 있는 겁니까? 겸손할 수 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곳 지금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뭐기 때문에? 호흡이기 때문에. 그럴 때만이 우리는 진정으로 말로만 아유 겸손하세요, 네, 그리스도인들은 겸손해야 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적이고 신앙적으로 내가 겸손할 수 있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내 코끝에 있는 무엇 때문에? 호흡 때문에. 그 호흡을 누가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호흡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금주 한 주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호흡을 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호흡을 하며 살아갈 때마다 호흡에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호흡을 하면서 하나님, 이 호흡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호흡을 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도 저와 함께 호흡하고 계시는 줄로 제가 믿습니다. 그러니 호흡을 하고 있는 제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정령 신앙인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에게 함께 하시는 금주 한 주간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코끝에 호흡을 허락하셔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호흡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하시어 그 호흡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호흡하며 살아갈 터인데, 아니 살아가는 나날들 동안 호흡하며 살아갈 터인데 그 호흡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을 하늘로부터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